안녕하세요, 단디입니다. 어항 속 물지렁이 궁금하셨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물지렁이는 마리모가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왜지? 왜 건강할까요? 생긴 것도 징그럽고 내 마리모에게 해가 될 것 같은 이 물지렁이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자, 물지렁이 뚝배기 깨러 가봅시다. 잠깐만, 뭘로 깨지? 이걸로? 아니야, 이건 틀려먹었어. 그렇다면 이걸로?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걸로? 이게 좋겠군. 물지렁이 뚝배기 깨러 가봅시다. 우선 마리모 어항에서 생기는 경우는 극히 드문 경우입니다. 보통 새우를 키우는 어항에서 자주 출몰을 한다고 합니다. 이 물지렁이 이 자식은 영양소가 다소 과할 때 생기는 현상인데요. 음... 마리모로 봤을 때는 마리모 밥을 많이 투여했을 때 생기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수족관이나 마리모 양식장에서 많이 딸려온다고 합니다. 자, 어느 날 마리모 어항을 봤는데 물지렁이가 보인다. 자, 그렇다면은 내 어항 물 상태가 아주 좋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굳이 뚝배기를 깰 필요가 있을까? 그렇지만 징그러운 이 자식 뚝배기 깨야겠죠? 단디와 뚝배기 깨러 갈 파티원 구함. 물지렁이는 가만히 냅둬도 되지만 번식력이 굉장히 강해요. 아, 그럼 뚝배기를 몇 번을 깨야 해? 아, 징그럽긴 하네요. 으, 징그러. 그래서 보일 때마다 뚝배기를 두둥탁. 보일 때마다 뚝배기를 깨주셔도 되고요. 물만 잘 갈아주셔도 뚝배기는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뭐 한 이 주만 갈아줘도 깰 뚝배기가 없어서 심심하긴 하겠네요. 자, 오늘은 물지렁이의 존재가 뭔가, 그리고 이 물지렁이 자식 뚝배기를 깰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조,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네.